안녕하세요. 월간 프라이드 김지윤입니다. 오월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등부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월 말에 시험에 대비하여 저희는 내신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 모든 학생들이 좋은 결과 세 자릿수 점수 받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 이 년간 진행을 못했던 어린이날 행사를 드디어 진행합니다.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는 진행을 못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드디어 경축 오월 첫 주 월화수에는 No Backpack Day를 진행합니다. 정말 공을 많이 들여서 다양한 게임, 집에 가면 혼나는 간식, 그리고 선생님들과 어, 치열하게 붙어볼 수 있는 재밌고도 단순한 게임들을 준비를 했으니 많은 참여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어린이날 행사를 하고 나면 전 링게를 맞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목금토는 쉽니다. 그래서 월화수 행사 뒤에 목금토는 저희 학원 전체가 휴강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초등부는 이 학기 첫 번째 사이언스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사진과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학원 카카오로 연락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 문법을 진행을 하면서 헷갈렸던 학생들 많으시죠? 남한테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있었던 오, 육 학년 학생들 희소식이 있습니다. 어, 문법을 복습할 수 있는 무료 특강을 개강합니다. 오월 십일일, 십팔 일, 이십오 일 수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두 시간 반 진행됩니다. 일월부터 이때까지 했었던 문법을 한번 복습할 수 있는 기회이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단! 선착순 신청이니 지금 전화하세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프라이드제이 어학원에서는 재밌고도 다채로운 행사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저희 프라이드 가족 여러분들 서로 챙기고 아끼며 사랑스러운 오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laughs> 나 잘했어?